안녕하세요. 정란 씨예요. 우리 저희 그 늘, 늘 기쁜 교회 저희 목사님 지금 음향 테스트하고 계신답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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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할렐루야. 하나 둘,
아, 제가 이 동네에서 실은 한 삼십 년 살았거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셋.
굉장히 익숙한 곳인데 제가 이제 조금 떠나서 이렇게 이사해서 저쪽 효자동 쪽에 살고 있는데요.
One two 하나 둘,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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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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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저번에 지나가다가 여기 목사님이 너무 서-, 이렇게 찬송이 은혜스럽고 표정이 너무 기쁨에 찬 표정이어서 제가 계속 잊혀지지 않는 거예요.
One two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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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그래서 언제 한번 여기를 한번 꼭 와서 제 목사님 한번 만나뵈야겠다. 그 마음을 제가 가지고 <laughs> 있었거든요, 사모님.
네, 잘 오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시간
아, 하나 둘, 할렐루야, 하나 둘 셋.
네, 반갑습니다.
마침 이렇게 내서 오게 됐는데
음.
네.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가 또 뵈니 너무
자, 우리
아, 할렐루야.
은혜스럽답니다. 사모님 너무 감사해요.
자, 우리 한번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우리 한번 손잡고 기도합시다.
우리 너무나도 응, 감사한 우리 권사님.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하고 고마우신 능력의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무엇이간데 이렇게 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또 전도할 수 있는 그 마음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전도를 통해서 하나님 이 삼천동 지역 모든 주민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반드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또한 치료하는 놀라운 영이 임하여 모든 이들이 치료하여 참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의 성호를 날마다 찬양하는 귀하고 복된 능력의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참석한 하나님의 백성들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 전도팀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와 건, 건강의 역사와 우리 자녀들이 범사가 잘 되는
감사합니다.
아멘.
축복의 역사, 그 이천이십사 년도 하나님께서 마음껏 축복하시고 기적도 날마다 날마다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치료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
<laughs> 안녕하세요.
할렐루야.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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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어디까지 다 소리인지 몰라.
아니, 몸빵을 갖다 줘.
아, 일하러 왔네.
사모님 저기 띠 있어요.
네.
권사님 띠.
어, 권사님.
아, 하나 둘 셋, 셋, 셋.
우리, 우리 권사님 두 분 다 권사님이세요?
어, 여기 우리 교회 권사님.
권사님, 우리.
<laughs>